안녕, 귀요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우리가 잘 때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가 잘 때 컵이 움직여.
그러네.
아니 어제 맞지? 어제 어, 맞지? 어제 와인잔끼리 얘기하더라.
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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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
세 개, 네 개.
그다음에 그대로 점프해.
아니, 아니.
눈 가리개 살짝 올려.
그대로 밟아.
밟아. 그렇지. 그다음에 밑에 봐.
이게 우리 노래가 Coming Home이 될 Coming Home이잖아. 근데 원래 홈이 될 뻔했어.
난 홈. 나는 커밍 홈. 형은 커?
난 밍.
형 형은?
뭐?
형은 미홈?
난 그냥 미음.
아.
이지를 했으나 너를 잊지 못하겠다.
계속해줘! 계속해! 좋아! 좋아, 좋아!
마크? 마크.
섭 구렛나루.
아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겨드랑이 겨드랑이.
철라야 철라야 휴지 갖고 와.
휴지 어딘데?
어, 네가 만들어서 갖고 와.
휴지 어디 있어요?
철라야 저기 선인장에 한번 찔려.
이건 대박.
어, 이거 이거 이득이잖아.
완전 대박인데?
아, 다음에 같이 할래? 다음에 어? 또 같이 할래?
진짜 미안. 힘이 안 실려.
미리 뒤로 빡 빼는 거야.
디비디비 딥 디비디비 딥 디비디비 딥 디비디비 딥. 이거 뭐야 이거?
N 점 C 점 T 점
엔시티.
해찬 인턴이 커피를 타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들 뭐 먹고 싶은지 메뉴 빨리 말하세요.
스위스에 일단 갔다 와서 가서 일단 장인 할아버지한테 가서 원두를 받아온 다음에 저기 광화문에 가서 <laughs> 원두 기계가 있거든. 갈아서 잘 갔다 오게.
광화문 원두
어, 얘들아. 잘 있었어?
어 왔어.
어.
영동대교 넘어왔어?
영동대교? 응.
신발끈을 묶어볼까요?
와, 나 가위질 진짜 오랜만이야. 우와.
몇 년 만인가요?
무슨 소리야 형. 삼겹살 삼겹살 구울 때 맨날 굽잖아.
그러네, 맞네.
아 진짜 가위지 처음 하는 척해.
아니 미안한데 미안한데 그 가위는 너 먹이려고 하는 가위지 이거. 종이는 이렇게 오랜만에 해본다고.
이렇게 오랜만에 해봐.
척하면 척이면 모르냐?
척척박사냐?
척척 몰라?
척척박사야? 코카콜라 척척박사야?
이렇게 종이 오리고 하는 게 지금 정말 몰라 펭귄 코알라.
나는 코알라. 나는 코알라.
그냥 너는 그냥 내 어, 랩을 듣고 피가 말라.
코알라. 너는 뭐야? <laughs> 뭐 라인 배틀이야 뭐야?
아니 그냥 라임 라임 오렌지 나무.
아니야.
오케이.
밀리고 있어요 지금. 아니지, 밀리고 있는 게 아니지.
아니지, 나는 그냥 빌리지.
그래, 김비서. 어, 이번 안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잘 처리됐어? 어, 제니퍼. 그거 내가 마무리 잘 할 테니까 내가 잘 한번 처리해볼게. 어, 어, 성찬아.
아, 형 이제 미국 가려고.
길을 쓸고 다닌 street 이젠 그냥 클래식. Hold up, 주머니는 주머니는 헐렁했지. Shut up, 야 찍어 치즈. 그 다음 가사
바꿀 수 있네. 어, 바꿀 수 있어.
뭐야? Make a V.
Hey 어디든 갈 수 있어.
그 영어 영어 영어판 English 버전으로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Hey, what you wanna gonna go to do?
이제 일본어 갈 수도 있어. 얘가 Hey 데크 Hey どこでも行きまできます.
영어. 오, 오 웬일이야?
형도 크잖아요.
얼마 차이 안 나죠, 여러분? 네.
사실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더 크고요.
어, 이런 이러면 좀 힘들다.
당연하지, 내가 형이지. 형함이 뿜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 가!